자, 빈출 테마 상가임대차에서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에 대하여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아닌 것은 계약갱신 요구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있죠. 그게 우리 전 시간에도 공부했습니다만은 삼합중대다. 네, 삼 기 차임 연체한 사실이 있을 때, 네, 여기서 삼 기 차임 연체한 사실이 있을 때, 그렇죠. 맞고요. 합은 합의로 상당한 보상을 했을 때, 그렇죠. 합의로 상당한 보상을 했을 때 거절할 수 있고요. 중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건물을 파손했을 때 그렇단 말이에요. 그런데 경과실로 파손한 것은 아닌 거지. 일 번이 정답이네. 예, 경과실로 파손했을 때는 아니다. 중대한 과실로 파손했을 때 그렇다. 네. 그리고 대는 전부 또는 대부분 철거하기 위해서, 대부분 철거는 맞죠. 삼합중대. 근데 그 외에 다른 것들은 뭐냐 그러면 이 번 보세요. 임차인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 건물의 일부를 전대한 경우, 우리 전대를 어떻게 해야 돼요? 주인 동의 받고 해야지 되죠? 동의 없이 전대를 했어. 그러면 주인이 내보낼 수도 있는데, 즉 해지할 수도 있는데 거절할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죠. 예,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고, 사 번 보시면 임차한 건물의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, 목적 달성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게 뭐예요? 아니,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데 뭐하러 유지하냐고요. 어, 그러니까 끝날, 끝날 건데 거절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요것들은 막 외울 것들은 아니고 당연한 것들이니까 그냥 보시고 삼합중대를 잘 봐두시면 된다. 삼합중대. 어, 삼합중대 용어는 이렇게 만들어진 거다. 어, 그 음식점이 삼합을 정말 맛있게 잘해요. 어, 먹고 싶죠. 근데 그걸 중자로 시킬까? <laughs> 대자로 시킬까? 삼합중대 이렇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잘 하고 계시니까 우리 끝까지만 가면, 끝까지만 가면 절대 붙는다.